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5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나는 자고 있지만 나의 뇌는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책 나답게 살고 싶어서 뇌과학을 읽습니다. 에서 자는 동안 기억의 정리와 정착이 번갈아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자기 전에 책을 읽든가 아니면 나에게 질문을 던지고 잠을 자게 되면 나는 자고 있지만 뇌는 잠을 안 자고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현명하게 문제가 잘 해결되기 위해서는 우선 내 뇌를 똑똑하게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독서하고 질문을 던지며 생각하는 훈련이 계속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독서하고 생각하는 하루가 됩시다. 감사합니다.